자, 볼게요. 로그방정식, 로그 부등식 이야기가 될 건데, 자, 로그 방정식이 지수 방정식이랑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그러니까 로그가 갖고 있는 연산의 특징만 이해할 수 있, 있을 거고, 그다음 이해하면 되고, 그다음에 치환하는 패턴이라든지 뭐 이 차 방정식을 바꾸는 거, 뭐 이런 것들이 나올 건데, 로그는 조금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 있어. 좀 까칠하네요. 왜냐면 조건을 따질 게 좀 있어. 뭐 따져야 돼요? 밑조건과 진수 조건을 꼭 따져주셔야 되죠. 맞습니까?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로그 이 엑스 플러스 로그 사의 x 플러스 이 전체 제곱은 삼을 푸세요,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걸 풀면 뭐 모르겠어. 이건 선생님이 아직 안 풀어봤는데 봐. 그러니까 밑이 이고 밑이 사니까 밑을 통일해 줘야죠. 그래서 제곱 제곱 세제곱 세제곱 루트 루트 역수 역수 많이 쓴다 그랬죠. 그러면 로그 사의 x제곱이고, 그 다음에 더하기니까 진수끼리 곱해요. x 플러스 이 전체의 제곱은 삼이죠. 자, 그런 다음에 로그 방정식을 푸는 방법은 여기 이 삼을 여기 뒤에다 로그 사의 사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죠. 맞습니까? 됐어? 그러면 자, 삼이 얹어지니까 자, 이렇게 얘기할게요. 어, x제곱에 x 플러스 이의 제곱이 얼마야? 사의 삼승, 사의 삼승, 육십사야. 그죠? 맞습니까? 자, 그럼 어떻게 나오냐면 지금 좌변을 보니까 어, x, x 플러스 이 전체 제곱이 육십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 나와요? 팔이라고 해주면 되겠죠. 팔, 팔에 육십사. 맞나? 그죠? 자, 그래서 두 번째는 이렇게 풀 겁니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팔은 영 하나랑, 자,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 하나 이렇게 풀 건데, 자, 인수분해 됩니까? 이렇게 불안하지. 제가 이렇게 인상 쓰고 있으면 되게 불안하죠. 아니죠? 어, 잘 봐. 그러면 이거 인수분해 돼요? 안 되죠. 여기서는 실근을 갖지 않죠. 그렇죠? 이거는 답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럼 여기서는 뭐죠? x 플러스 사와 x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따라서 x는 뭐야? 마이너스 사 또는 이라고 쓰고 틀리는 거거든. 이렇게 쓰면 틀려요. 왜 틀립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항상 진수 조건 따지는 거 습관화가 돼야 되는 거고, 진수 조건은 반드시 수정한 형태가 아니라 주어진 형태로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진수 조건을 빠뜨리면 무조건 틀리는 거야. x가 영보다 커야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의 제곱이 영보다 커야 돼. 그쵸? 그럼 여기는 x가 영보다 커야 되는 거고, 여기서는 x 플러스 이가 영만 아니면 되는 거죠.
그죠? 어차피 제곱하면 영 아니면 양수니까. 그치? 그런데 어차피 x의 양수, 양수라는 조건에서 이거는 뭐 따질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 커트. 그래서 답은 뭐야? 이라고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 자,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됐습니까? 답 이렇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강조하겠지만, 진수 조건과 밑조건을 반드시 습관처럼 먼저 하고 가셔야 돼요. 알겠어? 먼저 해야 돼. 나중에 다시 체크한다? 이거 좀 어려워. 그리고 선생님들이 진수 조건을 놓칠 걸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진수 조건을 놓쳤을 때의 답을 보기로 준다고. 밟으라고. 치사하죠. 어쩔 수 없지 뭐. 그치? 등급을 나눠야 되잖아. 안타깝죠. 그치? 저희 아무튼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자, 사백오십팔 번 봅시다. 자, 방정식 로그 사의 x제곱이라고 돼 있고 플러스 로그 x의 사 마이너스 삼은 영의 두 근의 곱은이라고 돼 있죠. 자, 지금 보니까 하나는 진수가 x제곱이죠. 자, 진수 조건 먼저 따진다 그랬죠. x제곱이 뭐야? 진수니까 양수야. 따라서 x는 뭐면 안 돼? 영이면 안 돼. 그치? 맞니? 그 다음에 하나는 뭐 있어? 밑에 들어가 있지. 짜증나게. 밑은 뭐예요? 밑은 양수인데 뭐면 안 돼? 그쵸? 밑은 일이면 안 돼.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만들어내는 건 뭐예요? 영에서부터 x는 일 사이거나 x가 일보다 크다 진수 조건 밑 조건 따졌어요. 맞니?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변형하는 거야. 잘 봐. 자, 그러니까 사의 x제곱이죠. 사의 x제곱이죠. 사의 x제곱이니까 어떻게 쓰시면 돼요? 이가 앞으로 나오면서 로그 사의 x 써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로그의 성질 밑과 진수를 바꾸면 뭐가 돼? 역수! 그렇지. 아주 좋아요. 자, 로그 사의 x분의 일 이렇게 정리가 되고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돼 있죠. 맞습니까? 자, 치환하는 패턴이죠. 어, 로그 사의 x를 t라고 치환을 하고, 자, t를 치환을 하게 되면 어, 로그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죠. 그쵸? 그래서 t는 실수 전범위가 나오기 때문에 굳이 따질 건 없는데 x에서 일이 빠졌습니다. x에서 일이 빠졌기 때문에 자, 요거 하나는 체크하고 갑시다. t는 영일 수 없어요. 이해되셨죠? 요것만 좀 잘 잡힙시다. 근데 영이 나올 것 같진 않아. 그죠? 그러면 이제 치환을 하니까 이 티 플러스 t분의 일 마이너스 삼은 영이고 양변에다 t 곱하면 이 티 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나오겠죠. 인수분해 될까? 그쵸? 이, 일, 일, 일 둘 다 마이너스.
그죠? 따라서 t는 이분의 일 또는 일 이렇게 나오네. 이분의 일 또는 일 나와요. 따라서 t가 뭔데? 로그 사의 x죠. 잘 봐. 그래서 요것도 로그 사의 x잖아. 로그 사의 x니까 이게 로그 사의 x니까 여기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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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렇게 붙이자고. 됐어요? 따라서 x는 얼마? 이 또는 사 이렇게 나오네요. 자, 두 근의 곱이야. 얼마? 팔. 그죠? 됐어요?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은 뭐야, 뭐 할 수 있냐면, 어, 봐봐. 요렇게 해서 팔 하셔도 문제는 없어. 그런데 자, 선생님 이렇게 얘기해 줄게. 우리가 구하는 x를 알파라고 하고 x를 베타라고 할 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알파 베타란 말이죠. 그죠? 알파 베타야. 맞아? 그러면 우리가 이제 치환한 애들을 t알파라고 하죠. t알파는 로그 사의 알파고, 그죠? t베타는 로그 사의 베타거든, 사실은. 그죠? 그럼 이때 우리가 알파 베타를 여기서 어떻게 만들 거냐라고 하면 t알파 플러스 t베타를 하면 로그 사의 알파 베타가 나와요. 사실은. 근을 굳이 구하지 않더라도. 자, 그래서 요럴 때는 잘 봐. 요럴 때는 요럴 때는 그래서 두 근의 두 근의 뭐? 두 근의 뭐? 합. t알파 플러스 t베타. 그래서 근과계수의 관계로 풀어도 좀 편해요. 그래서 두 근의 합 하시니까 얼마? 두 근의 합. t알파 플러스 t베타가 뭡니까? 이분의 삼 나오죠? 맞아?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야? 사, 사 붙여줄 거니까. 그럼 뭐가 나와요? 팔 나옵니다. 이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가 의외로 꽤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조금 난이도가 높은 문제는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여기서 근의 공식을 써야 문제가 풀릴 때가 있어요. 선생님이 이런 얘기했죠. 근의 공식 쓰고 있으면 약간 망하는 느낌이 들어야 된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근과 계수의 관계가 아마도 나올 확률이 좀 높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죠? 치환했을 때 근과 계수의 관계를 생각해보면 로그니까 곱을 물어보는 거야. 그쵸? 곱이 두 근의 덧셈으로 바뀐 거죠. 로그니까 덧셈이 곱으로 바뀌는 거고, 지수에서 그럼 뭘 물어볼까? 두 근의 합을 물어볼 거예요. 지수는.
이해되셨어요? 자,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자, 볼게요. 사백육십이 번입니다. 자, 방정식 로그 삼의 구의 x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삼의 로그 삼의 구 엑스 전체 제곱은 구 엑스의 제곱은 영의 두 근은 이렇게 돼 있죠. 자, 제일 먼저 뭐 본다고요? 진수 보셔야 돼요. 자, 구 엑스 양수, 그죠? 그 다음에 구 엑스 제곱 양수, 따라서 x는 양수, 이 얘기죠. x 양수입니다. 요거 안 쓰면 큰일 나요. 알겠죠? 근데 가끔 그런 문제도 있어. 안 쓰는데도 맞는 문제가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모의고사도 풀다 보면 진수 조건, 어! 진수 조건 빠뜨렸는데 이러면서 다시 갔는데도 그냥 답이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내가 봤을 땐 그 출제자의 아마 딸이나 아들이 고등학교 이 학년일 거야. 그쵸? 아, 이 새끼 또 빠뜨릴까봐 또 <laughs> 안 써도 맞게 내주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안 쓰면 틀리게 나오는 문제도 꽤 많아요. 알겠죠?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걱정은 그거야. 안 썼는데 맞을까봐. 습관이 그럼 안 쓰는 습관이 잡히거든. 자, 볼게요. 자, 이때 두 근의 곱은이라고 돼 있죠. 자, 일단은 고쳐야 되겠네. 자, 수정할 거야. 자, 곱꼴이니까 쪼갤 거죠. 자, 로그 삼의 x 더하기 이로 쪼갤 거야. 제곱. 그 다음에, 맞니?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에 대해서 로그 삼의 구는 이, 그죠? 플러스 이 로그 삼의 x, 그죠? 는 영 이렇게 치환, 그죠? 당연히 치환 문제죠. 맞습니까? 어, 잘 봐. 삼의 구는 이로 왔고요. 그죠? 그 다음에 x제곱의 이는 앞으로 뺐어. 이런 거 빨랐으면 좋겠어요. 덜 써야 빨리 푸는 겁니다. 그죠? 줄이셔. 자, 그러면은 세 번째 치환합시다. 로그 삼의 x를 t라고 치환할 거예요. 자, 그래프 살짝 그려주는 게 좋아요. 자, x는 양수죠? 그러면 실수 전범위에서 나오죠? 따라서 t는 딱히 범위가 있진 않아요. 됐죠? 자, 그러면 t 플러스 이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삼, 이 플러스 이티는 영 나와. 따라서 t 제곱이고 사 티의 마이너스 육 티 마이너스 이 티, 그죠? 그 다음에 사 빼기 육 하면 얼마? 마이너스 이는 영이죠. 자, 두 근의 곱을 물어봤어. 자, 이런 문제. 자, 얘 지금 t 구하려고 봤는데 구해져요? 아니죠. 그러니까 뒤에가 음수라서 얘가 실근을 갖는 건 맞아. 그쵸? 실근을 갖는 건 맞아요. 판별식일 때 선생님이 양수, 음수면 무조건 실근을 갖는다고 얘기했잖아. 그죠? 실근을 갖는 건 맞는데 근의 공식 쓸 겁니까? 망하는 거라고 얘기했죠. 그럼 나는 결국 두 근의 곱, 어, t 알파 플러스 t 베타를 해줘야 얘가 로그 삼의 알파 베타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로그에서 곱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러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뭘로 봐줘야 되는 거야? 합, 그쵸? T알파 플러스 T베타가 이거분의 이걸 부호 바꾼 거니까 이라고 그냥 쉽게 나와요. 요건. 근데 근의 공식 쓰면 어떻게 돼? 밑이 팔짝 뛰는 겁니다. 아니 물론 구해져요. 구해져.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 뭐 예를 들어서 삼의 뭐 플러스 루트 뭐 이렇게 나와. 삼의 하나는 이 마이너스 루트 나와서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돼요? 이게 똑같이 나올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똑같이 등장은 해요. 그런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 안 구하고 가도 되는 건데. 그쵸? 근데 이거 밑에가 삼 인 로그니까 밑에다 진짜 뭐 달아주면 돼? 삼, 삼 달아주셔서 구라고 쓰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렇게 나온다면 우리는 이제 알고 있으니까 조금 더 빠르고 정확하게 안 구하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알겠죠? 오케이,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시간이 왜 이렇게 빨라? 사백육십육 번 봅시다. 자, 방정식 x로그 x는 x분의 백의 모든 근의 곱을 구하세요 라고 돼 있죠. 맞습니까? 자, x는 무조건 뭐라고요? 양수. 게다가 밑이 지금 십인 로그니까 상용 로그로 나왔죠. 그치? 그래서 밑이 십인 로그를 양변에다가 달아주면서 문제를 시작할게요. 자, 그러면 어, 양쪽에다가 로그 십, 양쪽에다가 로그 십인데 십은 안 썼죠. 맞아? 이러면 어떻게 돼요? 로그 x의 전체 제곱되면서, 그죠? 얘는 이 마이너스 로그 x 요렇게 정리가 돼요. 됐어? 자, 얘도 뭡니까? 치환하는 패턴이죠. 자, 치환하는 패턴이니까 로그 x를 뭐라고? t라고 치환을 하시면 되고요. 자, t는 실수 전범위. 맞습니까? 자, 그러면 됐죠? 어. 모든 근의 곱을 또 구하라네. <laughs> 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자, 두 근의 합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이죠? 밑에다 십 달아주시면 되니까 분의 일 이렇게 구해주시면 답이다. 됐습니까? 사백육십육 번 십분의 일 답 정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어떤 유형이야? 밑에도 x, 지수에도 x. 뭐 달아준다고요? 로그. 됐습니까? 끄집어 내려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넘어갈게요.